사람이 이 세상을 살면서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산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실제로 완벽하게 그런 삶을 살지 못했다 해도 그런 삶을 추구하는 것만도 참으로 귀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시인 윤동주 씨는 그의 서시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이런 시를 썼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당시의 어려운 시대 상황 속에서도 떳떳하게 부끄러움 없이 살고자 했던 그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사람이 이 세상을 살면서 역사와 민족 앞에 부끄러움이 없고 또 자기 양심에 비추어 부끄러움이 없다면 그 사람은 잘 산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기 자신만의 평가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볼 때에도 그렇다면 더욱 그러하겠죠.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으니 그것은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시대에 부끄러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최근 몇 년간 아니고 이렇게 우리가 살던 몇십 년간의 이렇게 과정을 이렇게 돌이켜 보면 가짜 학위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는 사람도 그때 신모 씨를 비롯해서 그 여파로 많은 사람들이 그런 부끄러움을 당했고, 또 성추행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는 사람도 있고, 또 부정축재, 재산을 부정한 방법으로 모으는 것이나 각종 비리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날 대중매체에 보도되는 소위 유명한 사람들의 그런 부끄러운 모습을 보면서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는 삶을 추구했던 시인과 너무 대조가 된다, 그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성경에도 부끄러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구약시대 아간이나 신약시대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는 탐욕을 품고 거짓을 말하다가 결국 공동체 앞에서 들통이 나고 드러나고 부끄러움을 당했습니다. 또 그런 개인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부끄러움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우리 조선의 입장에서 보면 중국과 같은 그런 자기 위에 있는 앗수르 그런 나라를 의지하고 또 남쪽의 애굽, 뭐 요즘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그런 나라를 의지하다가 결국 부끄러움을 당했습니다. 나라가 결국은 망했습니다. 남쪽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주변의 강대국인 바벨론이나 또 애굽을 의지하다가 그 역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왜 부끄러움을 당했을까요? 개인이나 공동체나 왜 부끄러움을 당했을까요? 그것은 믿을 수 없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또 의지할 수 없는 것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마치 튼튼한 밧줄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삭은 새끼줄을 붙드는 것과 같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아무 도움도 안 되고 오히려 그거 의지하다가 넘어지고 허리 다쳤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상한 갈대 지팡이 같은 애굽 의지하지 마라. 그거 의지하려고 힘쓰다가 허리 부러져가지고 다친다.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헛된 것 의지하다가 부끄러움 당하고 다치게 되고 손해를 보게 된 것이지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부끄러움 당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성경에 답이 있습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십육 절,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습니다. 세상을 믿고 사람을 믿고 물질을 의지하는 자는 결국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그것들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구약시대의 다윗이라는 사람은 지금은 우리가 다 그를 좋게 보지만 그도 사람인지라 당시에 실수도 있었고 부족한 점도 많았습니다. 충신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습니다. 이미 아내가 여러 명 있는데도 그랬습니다. 그 결과 그는 곤고한 삶을 살게 됩니다. 제사를 드려도 기쁨이 없었어요. 양을 잡고 제물이 너무 작나? 소를 드려볼까? 소를 드려도 기쁨이 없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예배를 드려도 기쁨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급기야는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다가 결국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책망하셨는데 그제야 눈물로 침상을 적시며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사해 주셨지만 원수 사탄 마귀는 그로 인해서 조롱할 빌미를 얻었습니다. 죄는 용서받았으나 그 죄로 인한 아픔과 상처는 오래 갔습니다. 왕자 암논이 공주 다말을 강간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원한으로 공주의 오빠인 왕자 압살롬이 왕자 암논을 죽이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나중에 반역을 일으켜 다윗이 피난 가는 일도 있었습니다. 다윗도 온전한 사람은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회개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바랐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다시 그를 높여주시고 영화롭게 해주셨습니다. 그는 늙도록 부하고 존귀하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 앞에 갔습니다.
오늘도 동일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그 이름을 부르는 자는 다 구원을 받습니다. 어떤 죄인이라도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 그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는 혹 부끄러움을 당할지 몰라도 예수님을 믿으면 그 부끄러움마저도 예수님께서 다 담당하셨으므로 그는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최후 심판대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현재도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됩니다. 아무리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믿으면 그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건져주시고 우뚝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그 영광의 빛이 우리에게도 비칠 것입니다. 우리는 나라도 사랑하지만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왕이신 주님 앞에 설 때, 또 우리의 교회는 신부고 예수님은 신랑인데 부끄러움이 없는 정결한 신부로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세상 헛된 거 의지하지 말고 주님을 의지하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을 믿음으로, 처음에는 좀 힘들고 어렵지만 다음에 그보다 더 든든하고 기쁘고 보람된 일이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하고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